우리 여행 시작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는 침 범벅이에요.
2주차의 짐. 2주치의 짐. 차가 가득 찼다. <laughs>
진짜 들어주시는구나.
이제 2분 남았다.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 왔어요.
드라마 OST를 부른 가수들의 집결입니다. 실력파가 모두 아시는
오스틴에 없는 거라니까 먹어봐야지.
온라인
우리 첫날 저녁.
훌륭합니다. 30불?
어? 이건 mushroom 버거. 유준아.
저희 드디어 첫 여행지예요.
여행지라고 하기엔
이동만 하다가 처음으로 구경하러 나왔어요.
Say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진이도 안녕.
안녕.
저기 있는데.
여행 차 무덤이래요.
매불쇼.
우리 쉬는 시간이에요. 유준이 밥 좀 먹을까요?
이준이 자리예요.
피트니스 센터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메뉴를 다요? 그러시면 애기면덩에서 주문하시면 어떨까요? 애기면덩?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너무 재미없어요.
콜로라도는 풍경이 다르네.
그러게.
아니 왜냐면 재미없을 줄 알고 들어왔는데도 신신당부. 네.
그러네, 약간.
아, 예, 신준범 변호사의 신신당부.
뭔가 인테리어 내부만 좀 바꾼 것 같아.
이게 엘리베이터래요.
여기서 대박은 이거예요. 이거 누르면요.
진짜 이런 데를 타고 다니.
이거는 열어주세요.
Oh my God.
그렇지.
엄청. 너무 좁아, 이준아. 그래도 crib이 들어가서 다행이다, 그치? 어? 어?
여기 란지가 있네.
이준아, 김이준.
유진아, 너 데리고 박물관은 못 가겠다. 씨.
오이? 어?
엄마 메고 있어요. 강철 부대에서 나왔어요. 무거운 걸 못 분장할 때는 이걸 다 해줘야지.
강철 부대. 응.
응? 아, 왼쪽이 피크닉 area네, 여기 왼쪽이.
아, 그러네. 내려와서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그럼 되겠네.
잘 나와?
잘 나와. 우리 이제 저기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 볼까요? 야!
저 앞에 언덕 정도까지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준이를 메고 가는 아빠의 모습. 이게 가장의 무게란 건가?
가장이 무거워. 어깨가 무거워.
그냥 놓고 싶어 그냥. 알아서 키우라고
진짜 콜로라도 같다 이제.
여기 물 있네 여기도.
그러니까 우리 왜 그렇게 디자인 됐겠냐? 우리가 왜 그렇게?
엄마 한번 보세요. 이렇게 뒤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뒤로?
하고 있어. 넘어지겠어요. 여기 저 주유소네.
어, 저거 스카이 코스터 저건가 봐.
아, 우리 목포에 데 있었지? 곤돌라랑 뭐가 있지? playground랑 theater 있지?
어.
아무것도 쓸모없는 게 곤돌라 빼고 없는 거.
곤돌라 빼고. 우와.
우와, 이거 잘 찍고 있어 저거?
어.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무서워.
네, 여기 이쪽 한 번 더 보고.
아, 유모차를 갖고 오셨네, 여기는.
여기는 날아갈까 봐. 여기 좀 한번, 이쪽 한번.
아,
그냥 잡아줄게.
잠깐만. 아빠, 무서워.
잡아줄게, 잡아줄게.
우와, 오, 흔들려, 흔들려.
이준아, 이준아, 이제 빠지면 안 돼, 이준아 빠지면 안 돼.
유준아.
아, 어려워.
어, 어. 흔들려. 하나, 둘, 셋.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아, 오늘도 해가 뜨겁네요.
그러게. 유준아. 유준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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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e're from Texas.
Nice, boy. Ever since growing up here, we've had a lot of Texas visitors. And you know, as when we did, as a kid going on road trips, we played that license plate game. 70% of them would be from Texas. We love it. Hello.
내가 이렇게 볼록 나왔어.
아까 쟤도 나왔잖아.
쟤도 엄청 하얗던데. <laughs>
멋있네요.
다음. 하나, 둘, 셋. 아이고, 애들 뒤에 나오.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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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